찍어줄게. 우리 반 여신들 사진 찍는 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소를 열심히 하고 계세요. 저도 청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으악. 그렇습니다. 우리 반 청소 중.
비비는 거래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걸 왜 해?
재밌네.
지금 야한 이야기 하고 있는 장 씨와 이 씨.
안녕하세요.
유튜브에 공론화 되나요?
야, 얘 지금 얘는 지금 야한 얘기하고 있어.
야한 얘기 아니고 그
무슨 얘기? 그러니까
야한 얘기가 아니야. 야한 동영상 얘기야.
단어를 처음 알게 된 스토리.
그러니까
그래서 나 그렇게 알게 됐어.
에이, 좀 하나밖에 못 올렸는데 벌써 방학이야.
그니까 저희가 너무 바빴어요.
맞아, 저희가 조금 아.
내가 나도 깽 있어. 우리 고양이들.
어, 좀비.
우리 고양이들.
어, 야, 뭐야? 되게 귀엽다.
이거 얘 완전 귀여워. 힐링 게임이야.
여름, 여름의 힐링 게임은 쿠키런.
아, 쿠키런.
쿠키런.
나 스킨 아직 조금밖에 없는데.
아, 쿠키. 하늘의 힐링 게임은 없어요.
없어요.
역시 공부하는, 공부하는 사람.
봐봐. 뽑기 하자, 뽑기.
뽑아봐. 두구두구두구두구.
안 좋은 거는.
어? 아.
그저 그래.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에이. 멋있어요. 원더풀. 에이. 어, 굉장히 웃긴 사건이 있었는데요. 지금 현선이의 이런 손가락이 바비 인형 같죠? 이렇게 막.
해주세요. 아니 카디비냐고. 이쁘죠?
현, 현디비. 과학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과학 선생님한테 이게 바로 걸려버렸어요. 레전드 찍었죠. 딱, 딱 이거 편지 빌려주세요 해가지고 편지를 이렇게, 이렇게 쓰고 있다가 선생님이 딱 손을 딱 이렇게 잡아서 너 이거 뭐야? 오호라야? <laughs> 이래가지고 얘가 죄송합니다. 이랬던 썰이 오늘 있었습니다.
민지 이쁘다.
우리 민지 제 친구예요.
민지.
<laughs>
예.
저희 밥입니다. 다른 애들은 오렌지.
너 연예인 누구 할래?
연예인 나? 나
십 반 누구 할래?
손예진 할게. 안녕하세요, 십 반 손예진이라고 하고요.
저는 나 신세경 할래. <laughs> 왜 갑분싸 되냐?
특급 여신 손예진.
십 반 신세경. 애들 다 인정하는 눈치인 거 맞죠?